SBS 독서 캠페인 책과 사람.
안녕하세요. 전국 독서새물결 모임 회장 임영규입니다. 요즘 우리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많은 분들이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지만 저는 소통의 부재가 우리 시대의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학교에서 독서를 가르치는 교사로서 저는 독서를 통해 학생과 그리고 학문과 소통하면서 독서와 토론의 중요성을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읽는 책에는 늘 우리가 사는 세상 이야기가 담겨 있고 책 속의 등장인물처럼 우리 사회도 늘 이런저런 모양의 갈등이 존재하고 있지요. 한 해를 마감하면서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갈등을 풀어나가는 지혜를 책을 통해 얻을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. 독서새물결 회장 임영규였습니다.
SBS 독서 캠페인 진리와 봉사를 세계로, 독서명문대학 숭실대학교와 함께합니다.